이번에는 최재영 목사님이 어떻게 될 것인가.
왜?
이번에 이분이 국적이 미국 국적이라 일단 김건희 여사한테 이제 디올백 준 게 문제가 안 된다.
예.
외국인이라 <laughs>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앞으로 <laughs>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살인을 했다 하더라도 그러면은 죄를 물을 수 없는 거야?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옛날에 이태원 사건도 있었잖아요. 미군 사건도 있었고. 그 사람들을 우리가 왜 송환을 해서 미국에 그거를, 그거를 보내서 돌려달라, 죄인을 돌려달라 하면서 그거는 왜 있겠어요? 국제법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. 아니, 죄를 지었는데, 한 사람과 같이 한 사람, 공모한 사람이 죄가 없다? 그래서 처벌을 못한다? 처벌을 못하는 게 아니에요. 저도 이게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잘 모르겠지만, 그거는 모든 나라와 나라 관계에 있어서 그건 무법천지가 돼버릴 수도 있잖아요. 그건 말이 안 되는 소리고, 그 최재영 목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자기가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어떠한 요구 조건으로 해서 그걸 뭐라 그러지? 일단은 로비를 했다라고 이미 그것까지 자기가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. 내가 김건희한테 이렇게 명품을 줄 때는 이렇게 이만큼은 이제 뭐냐면 뇌물을 줄 때는 뭐를 사람들한테 뭐를 부탁을 했다. 김건희한테 부탁을 했다. 부탁을 했다고 분명히 그거를 이제 진술을 했어요. 진술을 했는데 불구하고 자꾸 터무니없이 뭐 그거를 미국 국적이기 때문에 죄가 없다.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어떻게 그걸 말이야 글이야 방구야 진짜로.
그래갖고 김건희 여사님이 이제 디올백 받은 게 죄가 없다는 거죠.
여러분 상식에 맡길게요.
<laughs> 그럼 최재영 목사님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앞으로
일단 최재영 목사 같은 경우에는 바쁘게 바쁘게 왔다 갔다 조사를 받고 있을 조사를 받고 있겠죠, 그죠? 계속 불려다니면서 조사를 받고 있고, 자기가 이제 내가 어떤 목적에 해서 진술까지 했고, 그 진술을 한 이유는 뭐겠어요? 김건희를 어쨌든 까발리기 위해서, 김건희 여사를 까발리기 위해서, 까발린다, 이거 좀 저속한 표현인가? 김건희 여사에 대해 실체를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까지 모험을 하시고 계신데, 모르겠어요. 이제 구속이 될 것 같아요.
구속이 된다?
근데 나올 것 같아요. 형을 사는 거로 보이진 않아요.
음.
형을 사는 건 보이진 않아요. 그러니까는 검찰에서 최재영 목사를 굉장히 올가매고 올가매서 진짜 뭐냐면은 수갑을 채우려고 채울 것 같아요. 근데 극적으로 뭔가가 이제 이렇게 나와지는 이런 거. 그러니까 제가 그때 최재영 목사에 대해서 얘기했다시피 뭐 구속은 안 된다고 했는데 뭐 어떤 구속이 안 된다고 표현하기보다는 형을 살거나 그 죄값을 막 하기 위해서 무거운 형을 받아서 거기 철창에 갇혀 있다거나 이런 모습은 또 보이지는 않거든요. 근데 법원에서는 어떤 증거를 가지고 뭐 구속에 대한 뭐 이런 부분에 이런 거는 할 것 같아. 근데 최재영 목사가 진짜 완전히 이렇게 수갑을 차고 딱 들어가는 거 보이지는 않아요.